내 루이비통! 오, 개뿔. 안녕하세요.
네.
지금 어디 가시는 건가요?
반미 사러 가요.
반미만 먹을 거예요? 네, 알겠습니다. 반미 먹으러 갑시다.
여권은 어디에 있어?
거기 안에 넣어놨어. 거기 안쪽에 있네. 이거는 그동안 몇 개 버리긴 했는데 소미한테 선물로 준 꽃다발들이에요. 여튼 가보겠습니다. 반미 사러 가보겠습니다.
근데 색은 나쁘지 않은데 검은색 나왔어.
검은색 먹었어. 근데 이제 안 붙는 것 같은데 괜찮아. 이거 오래 안 신어봤잖아.
이거는 버려야 되는 건가?
버릴 거야. 내가 버릴게. 이건 앞에 경비 아저씨한테 얘기해서 버릴 거야. 일단은 반미 먹으러 갑시다.
오, 햇빛.
햇빛 다 막았네. 그래도 반미 그냥 먹고 올까 거기서?
땅 뭐가?
응? 알았어?
카드 챙겼지.
카드도 챙기고 현금 15,000원도 챙겼어요. 오예! 날씨가 너무 좋아서 돌아버리겠네요.
거기 오고 메뉴 보고 그냥 맛있는 거 있으면 그냥 근데
있으면 네, 알겠습니다.
아, 피곤해. 아, 진짜. 스바롭스키 판도라 있으면서 내 걸로 싸. 참.
내 카드로 되는 줄 알았지.
지난번도 안 됐잖아.
기억 안 나서. 그럼 소미가 보내달라고 하면 되지.
아니, 근데 그때는 내가 그냥 영돈 조금 있잖아.
응.
아무것도 못 산다고.
얘기하면 되잖아. 전화하면.
전화하면 뭐.
현금 보내주지.
아니, <laughs> 어떻게 내. 그때는 비자 카드 없잖아.
아, 맞네. 다 안 됐네. 롯데카드 있잖아.
그거는 비자 카드야?
어.
그래?
응.
내가 확인 안 했어.
왜 확인 안 했어? <laughs> 얘기했잖아.
짜증나네, 진짜.
신용카드 그럴 때 쓰는 거지. 현금 없어서 어쩔 수 없잖아.
아, 참.
난 분명히 얘기했는데.
아니, 근데 그때는 판도라 스바롭스키에 있는데, 아,
근데 I think when he came to 현대백화점 가면 그 가격이 그 가격이야.
응.
비슷해.
그렇지.
더블 할인 아니면 double discount 아니면 똑같아.
아니, 가격도 비슷한데, 오빠야.
이거 똑같아.
면세점은 그냥 10%.
10%니까 우리 10% 받을 수 있잖아.
근데 저기가 8%.
8%?
8%는 10%.
근데 또 한 번씩 이벤트 하잖아. 이벤트 세일.
그래.
그러면 좋지.
많이 안 아까워, 먹어요.
알았어.
어차피 내가 목걸이 한 개 살 거야.
응, 알았어. 아이고, 이쁘네. 누구예요?
손이에요.
솜이에요?
오빠 안 해.
Sing a song. 노래 불러봐요. 미친 사람 여기 있다. <laughs> 미친 사람 여기 있다.
모든 사람이 애는 기대에 있거든.
응, 기대도 있어요. 근데 내 거잖아, 둘 다.
그러면 엄마 미친 사람이야?
아니, 아니야. 모시고 살아야지. 이제 가볼게요.
네?
알았어요.
안녕. 안녕.
안녕. 밥 먹으러 또 왔어요. 안녕하세요. 드디어 또 먹으러 왔습니다. 오늘은 좀 조용하네요. 몰라 보고 있어요. 뭐가 맛있지, 소미야? 소미 뭐 먹을 거야? 어.
오빠는 밥.
보고 있어. 갈게요. 새우 먹어볼까?
예?
새우?
먹지 마. 먹지 말라고 그냥 밥 아니요, 다른 것도 먹어. 기름 많이 있어서 나중에 먹어.
닭볶음밥?
고기? 그래, 먹고 싶으면.
어떨 것 같아, 봄이?
모르지.
왜 이렇게 이쁘세요?
와, 진짜 배고픈데.
냄새. 냄새 너무 좋은데? 내 거 먼저 나올 것 같은데? 소미는 뭐 시켰어?
아빠 거, 그리고 내 거, 내 거.
난 닭갈 볶음밥이잖아. 소미는 뭐 시켰어요?
내 거는 bún riêu.
Bún riêu.
Bún, bún riêu.
끼오. 띠오, 띠오, 띠오.
응, riêu.
뭐예요, 그게? 고기 국수?
아니?
그러면?
잠깐만, 보여줄게.
알았어. 나중에 보면 되지.
왜 먼저 먹어?
미안해. 맛만, 안 냄새, 맛만 봤어. <laughs> 소미가 찍어줘.
어. 네, 죄송합니다.
감사합니다. 사진 찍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사진 찍어주세요. 진짜 잘 먹어요. 맛있게 먹어요. 볶음밥 아니었어? 갈비밥이야 그냥?
응, 응.
갈비 덮밥? <laughs>
괜찮다. 그냥 먹어.
맛있게 먹으면 되지.
반찬이 이렇게 말고 이렇게 먹어야지.
맛있네. 근데 볶음밥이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. 한 숟갈 먹어볼게요.
네.
저녁 먹을 때 찾아볼게요. 지금 집에 가서 뭐 해야 되지 이제?
정리해야지.
어? 요리?
정리.
정리 다 아니. 내 스타일 아니야. <laughs> 네.
냄새 많이 산다.
어떠셨어요?
어, 입맛 안 맞아서 많이 안 먹었어요.
많이 안 먹었어요?
네.
예쁘네요.
아니요.
누구예요?
저요.
내 마누라인데?
저요.
이쁜데? 여튼 나는 맛있게 먹었습니다. 근데 와이프가 시킨 거는 조금 맛이 좀 세가지고 비린내가 좀 많이 나가지고 먹다가 포기했습니다. 여튼 오늘의 먹방은 여기까지. 소미 안녕. 안녕.